죽음이란 뭘까? 우리 아들은 한번 생각을 해봤으려나? 음. 아빠가 나에 대한 생각, 나는 누구고, 나는 어디로 왔, 부터 왔으며, 어디로 가며, 나는 왜 여기 있을까? 이게 궁금하다고 했지? 그래서 아빠가 나는 왜 여기 있을까를 생각하다가 생각이 든 건 나는 왜 살아있을까? 이런 거였어. 어, 이것도 존재하지만 생명이 없잖아. 생각을 무생물도 하려는지 모르겠지만 어, 아직까지 우리 인간이 밝힌 바로는 무생물은 생각이 없어. 영혼, 마음 이런 게 없는 거지. <clears throat> 어쨌든 살아있다는 거지. 그런 거에 대해서 아무리 생각해봐도 답이 안 나온다 그랬지? 그리고 아빠가 열아홉 살 때 시간과 공간의 개념을 넓혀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부단히 몸을 수련하고 마음을 수련했거든. 중간중간 짧은 답변들이 있었지만 궁극적인 답변, 아, 그거였구나, 이렇게 탁 이렇게 아빠가 일갈할 수 있는 그런 답변은 못 얻었었어. 근데 에, 아빠가 서른여덟 살에 이제 스승님을 만났지. 그때 이야기 들은 걸로 아빠는 답을 찾았는데 그 이야기는 죽음에서부터 시작해. 지금부터 이야기를 해볼게. 아빠는 살아있구나 라는 거에 대한 궁금증을 생각해서 사는 게 도대체 뭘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그럼 사는 것은 결과적으로 죽으면 삶이 없어지잖아. 그지? 그럼 죽음이 뭘까? 여기서부터 얘기가 시작되는 거야. 죽음이 뭘까? 이거부터. 근데 여기서 죽음은 그럼 어떻게 존재할까? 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거지. 우리가 세상은 공간으로 이루어져 있고 공간은 관계로서만 이루어진다 그랬지? 그러니까 관계로서만 세상이 존재하는 거야. 다시 말해서 존재하는 모든 것은 관계로서만 존재하는 거야. 그러면 죽음은 도대체 어떻게 존재하는가? 다시 말해서 삶과 관계 맺고 존재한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지.
이 말이 좀 어려울 수 있어서 아빠가 예를 하나 들게. 자, 오른쪽이 어떻게 존재해? 왼쪽이 있으니까. 그치? 왼쪽이 없는 오른쪽은 존재할 수 있어? 없어? 없는 거야. 이걸 간단하게 예를 들면 오른쪽과 왼쪽이 있어. 아빠가 오른쪽을 없애고 싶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반을 뚝 잘라야 되겠지. 그래서 오른쪽을 버렸어. 그러면 요만큼의 판자떼기가 생겼는데 요만큼에서도 오른쪽이 생겼어, 안 생겼어? 또 생겼지. 없애고 싶으니까 또 잘랐어. 여기서도 오른쪽 왼쪽이 있어, 없어? 있지. 없애고 싶어. 또 잘랐어. 그러면 여기서도 오른쪽 왼쪽이 있어, 없어? 있지. 오른쪽을 더 자르면 종이 한 장 차이 같은 이런 얇은 차이가 있겠지? 그래도 오른쪽이 있어, 없어? 있단 말이지. 오른쪽을 아무리 없애고 싶다고 해도 오른쪽은 없어지지 않아. 아주 미세한 기계로 아주 얇게 잘랐다고 해도 결과적으로 오른쪽은 항상 있지. 그러면 오른쪽을 없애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돼? 왼쪽까지 같이 없애야 되는 거지. 맞지? 그래서 오른쪽은 존재하는 상태가 어떻게? 왼쪽과 관계 맺고 있어서 존재할 수 있다 라는 거야. 이게 선과 악도 똑같아. 선이 존재하려면 악이 있어야 돼. 악이 없으면 절대 선이 없어. 부지런과 게으름 똑같아. 부지런이 존재하려면 어떻게 돼? 게으름이 항상 같이 있어야 돼. 이런 것들은 예, 아빠가 부지런한데 어떤 면에서는 정말 게으르거든. 그리고 어떤 면에서는 너무 게으르고 싶지. 근데 그런 면이 부지런함만 있는 것이 아니라 부지런과 게으름은 항상 동전의 양면처럼 붙어 있는 거야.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정말 부지런하다 라고 한다면 그 사람은 게으름도 그만큼 많은 거야. 이렇게 얘기하면 돼. 예전에 마더 테레사 수녀님이 한 얘기 중에 어떻게 수녀님은 그렇게 믿음이 깊으셔서 기도를 평생 그렇게 많이 하십니까? 이렇게 누군가 물어봤대. 그랬더니 뭐래? 믿음이 부족해서 그래요. <laughs> 믿음은 어떻게 돼? 믿음은 믿지 않음과 관계 맺고 존재한단 말이야. 믿음이 커졌어 이렇게. 그러면 믿지 않음도 이렇게 커져서 같이 붙어 있는 거지. 그렇기 때문에 믿음이 커지는 사람은 그만큼 불신도 커지기 때문에 믿음과 불신은 관계로서 존재하며 붙어 있는 거야.
이런 이야기들은 나중에 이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 여러 가지 예를 들어서 아빠가 또 얘기해 줄게. 오늘은 죽음은 어떻게 존재하는 거야? 살아있으니까. 그럼 죽음을 없애고 싶어? 그러면 살지 않으면 되는 거야. 근데 아빠는 살아있잖아. 살아서 문제를 풀고 싶은데 살지 않으면 죽음이 없어지니까 아무것도 없는 상태가 될까? 그건 또 미지의 세계잖아. 그렇지? 그러면 여기서 자, 여기까지만 오늘 이야기하자. 죽음은 어떻게 존재해? 살아있는 것과 같이 존재한다. 그럼 여기서 궁금한 거는, 그럼 이제 생각을 살아있는 건 도대체 뭐지? 이거에 대한 궁금증이 생기는 거야. 이 얘기는 다음 시간에 할게. 내일 하자. 안녕. 아니지. 영시명상 해야지. <laughs> 미안, 아빠가 삼 분이고 호흡을 하는 거야. 공기가 코를 향해 들어오고 나가고 들어오고 나가고를 문지기처럼 이렇게 옆에서 지켜본다 그랬지? 내 코 옆에서 내가 코로 숨이 들어오고 나가는 것을 지켜보는 거야. 분명히 자꾸 딴 생각이 나. 문 지키다 보면 자꾸 딴 생각이 나거든. 그러면 자기가 아, 이 생각을 하고 있구나 알아차리고 다시 문을 보는 거지. 이것처럼 다시 호흡을 관찰하는 거야. 알겠지? 자, 해보자.
죽음은 뭘까? 이 생각을 하다가 죽음이 왜 생기지? 죽음이 왜 존재할까? 라는 생각에서 얻은 답은 살아있으니까. 살아있으니까 죽음이 생겼지. 여기까지 생각한 거야. 이어서는 내일 하자. 안녕.